안녕하세요, 쟁이코입니다. 네, 어떻게 그동안 잘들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고프로를 잡는데 되게 어색하네요, 뭔가. 암튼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이제 가보고 싶은 곳이 생겼어요. 어제 검색을 하다가 서울에 유일하게 하나 남은 스낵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제 알게 되는데 이제 버스 같은 곳 안에서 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신기해 보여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 스낵카가 저는 사실 뭔지 몰랐는데 찾아보다 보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이제 재개발이 한창이던 서울에서 좋은 환경에서 식사를 할 수 없었던 노동자들에게 되게 인기 있었던 이동식 음식점이래요. 폐차된 버스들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동식 음식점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푸드트럭의 원조라고도 하네요. 그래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가시죠. 감사합니다. 아, 강남 오랜만에 오네. 한티역에서 내렸고요. 여기서 걸어서 십구 분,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좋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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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상 줘야 돼. 아, 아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지금이 두 시 이십구 분인데 사람이 없겠지? 일부러 좀 점심시간을 피해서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택시기사님들의 거의 성지라고 불려가지고, 이제 기사식당 성지라고 불려가지고 모르겠네요. 사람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다 왔는데? 어? 아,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이런 높은 건물들 사이로 저런 스낵카가 있네. 저게 칠십팔 년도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지금 자리를 이어온 거니까 택시 엄청 많네요. 근데 영업시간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열 시까지. 안녕하세요. 혹시 밥 먹으면서 촬영 좀 해도 되나요?
아, 밤에 촬영하나봐요?
네.
예, 뭐 드실래요?
아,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예.
이거 하나 주세요. 야채 된장 비빔밥?
야채 비빔밥?
네, 그거 하나 주세요. 일단은 스낵카 내부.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벌써 나왔네. 주문했는데 거의 일 분 만에 나왔네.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 계란 후라이, 무생채, 콩나물, 어, 이거는 멸치, 멸치 볶음 같은 거, 그리고 음, 된장찌개, 그리고 야채까지. 야채 셀프로 이렇게 넣을 수 있나 봐요. 대박이다.
예.
아, 동치미도 있네. 밑반찬도 있고요. 김치, 이거는 족발.
된장 주시오.
된장차 양파대.
제가.
그럼 저 유진이랑 멀리 떠나서 조용히 살게. 저 유진이랑 외국으로 떠날 수 있게.
아, 양념장 너무 적당히 뿌렸다. 너무 맛있네.
저 며느리 이거 비슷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슷한 사람일 거야.
비빔밥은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 진짜 건강한 맛입니다. 딱 그 우리가 생각하는 비빔밥 맛인데 그 야채를 넣을 수 있는 만큼 이제 바구니 같은 걸 주시는데 그런 점도 되게 좋네요.
오늘 우리 며느리가 그 미풍이 아버지를 봤다는데
와, 앞에 다 택시야. 아, 된장찌개가 진짜 맛있어요. 구수하고 너무 맛있네요.
안 돼, 이거 하려고.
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아우, 배불러. 여기 자판기도 있네요. 아, 아, 근데 동전이 없는데? 동전 뽑아와서 자판기 음료 한잔 해야겠다. 네, 필요했습니다. 아이고,
네, 아, 예. <laughs>
네. <clears throat>
예의 바른 청년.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의 바른 청년이라는 소리를 들었네요. <laughs> 역시. <laughs> 와, 택시 거의 다 빠졌네. 어디 보자. 고급 커피를 마셔볼까? 밀크 커피 마셔봐야겠다. 아, 배고. 되는 거 맞지?
많이 찍으시네.
네?
촬영을 많이 하셔.
아, <laughs> 아 여기가 핫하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너무 맛있네요. <laughs> 어떤 메뉴 드셨어요?
어, 똑같은 거 먹었어요.
아, 된장 비빔밥이요?
네.
아,
이 집에는 된장이 제일 나아요.
아,
근데 아까 그 야채를 안 넣으시대?
야채 많이 넣었습니다.
그랬어요?
예, 안 보실 때 <laughs> 많이 넣었죠. <laughs> 택시 기사님이신가요?
네.
아, 단골이신가 봐요, 이 식당은?
그렇죠. 이쪽에 오면은 이렇게 차 대놓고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네. 아, 주차 자리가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다른 데는 막 도로에다 대놓고 그러다고.
네. 그쵸, 강남이니까 아무래도. 왜 안 나오지? 아, 기사님 커피 한 잔 드실래요?
아니요. 그죠.
괜찮으세요? 제가 사겠습니다.
아니, 괜찮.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이 그러면 이 식당을 찾으시는 이유가 주차 자리 때문에.
예. 그, 저 사, 사장님 나오시네.
아, 사장님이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영상 여기에 촬영하고 있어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예. 예.
네.
유튜브에 내시는가 봐요?
<laughs> 맞습니다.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유튜브에다가 유선전 하시네요.
네. <laughs> 더 잘 될 수 있게 홍보가 되면 좋은데 <laughs> 올려가지고. <laughs> 어, 근데 내 백 원, 아, 백 원 나왔구나. 와우. 자판기 커피 진짜 오랜만이네. 여기는 휴게실인가 봐요?
아니, 똑같아요.
아, 식당이에요? 밥 먹을 수 있는?
그, 그 식당이 저쪽 한 칸은 이제 잠잘 수 있는 쉴 공간.
네. 아, 그냥 기사님, 아, 그 직원분들.
직원들.
아,
나이가 이제 너무 많으셔.
네.
이제 아들이 한, 아들이 하는 거야.
아, 아들분이 이어받아서 하시는 건가요? 아, 여기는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 가게는?
십사 년.
십사 년이요? <gasps> 와. 그럼 여기 근처에서 기사 생활도 십사 년 정도 하신 건가요?
개인 택시, 이건 내 차인데, 개인 택시 사, 매입해서 처음 밥 먹은 곳이 여기.
네네네. 되게 의미 있는 곳이네요.
예.
야. <laughs> 그러면 그때가 언제죠? 몇 년도죠? 십사 년 전.
그러니까 지금부터 십사 년 전이니까 이천구 년, 아니,
십사 년 전이면은 구십, 이천구 년. 이천구 년 맞는 것 같네요?
네, 이천구 년.
어, 그때도 이랬었나요?
네, 이대로 있었어요.
여기가? 아, 그냥 변한 거 없이 똑같이.
예.
아, 아니 강남 한복판에 이게 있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제
여기, 여기하고 저기 저 한티역에 또 하나 있었어요. 한티역이, 예.
영동 스낵카. 아, 음,
여기가 더 컸지. 근데 거기는 이제 지금 오피스텔
아, 그게 좀 말이 많더라고요. 또 문화유산이 지정됐는데 이 년 지나고 나서 또 철거돼 버리고, 뭐 이게 문화유산으로 한다 해서 이제 지정이 됐는데 이 년 후에 철거가 돼 버리고 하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음. 아, 스낵카로?
아니요, 그 영동 스낵 제가 찾아보니까 영동 스낵카 서울세계문화유산이 그걸로 지정이 됐는데 이제 지정되고 나서 이 년 후에 뭐 이제 건물 들어서고 뭐 지하철역 하고 하니까 뭐 폐, 철, 그 철거가 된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저 이제 진지는 얼마 안 됐어요.
아, 영동 스낵카는요?
예, 음, 스낵카 이거하고 같이 생겼었는데 거기는 이제 워낙 그 옆에가 지하철도 있고 역세권 좋으니까
어. 네네네, 맞아요. 어, 우리의 문화유산이다 하고 지켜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막 철, 그냥, 그냥 철거해버리고 좀 아이러니하게 그게 참, 예.
음,
거의 손님분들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택시기사님들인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바로 이제 이 주변에 원룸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그분들 식사하러 오시고, 예, 그러면 이제 직장인들 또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원룸 사시는 분들. 아, 여기 회사도 많고 하니까. 여기가 되게 혼밥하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또. 음.
그럼 이거는 유튜브에 영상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혹시 영상 올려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글쎄, 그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제 네.
아니, 그 혹시 기사님 나오, 나오셔도 괜찮은가요? 아니면 모자이크를 해야 돼?
예, 상관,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으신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덕분에 아주 좋은 말씀 나왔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아, 배도 부르고 선정릉 가서 산책하고 좀 쉬어야겠다. 여기는 뭐야? 미세먼지 프리존? 와, 공기 엄청 좋네. 와, 아니, 이건 진짜 식물인가요?
예, 태왕.
아, <gasps> 와. 다시 미세먼지 속으로. 빌딩 숲. 여기 내가 피부과 다녔던 곳인데 오랜만에 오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벌써 힐링돼 벌써. 저기 도심에 있다가 여기 들어오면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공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저기 서울에 유일하게 단 하나 남은, 어, 왜 저래. 오늘은 서울에서 유일하게 하나 남은 스낵카에 가서 밥을 먹어봤는데, 일단은 한 열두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이었고, 기사님들이 오늘 갔을 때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laughs> 거의 다 기사, 다 기사님들이었던 것 같아서 기사님들의 성지가 맞구나. 예, 아까 그 인터뷰한 이제 기사님도 십사 년 정도 단골이라고 하시니까 저게 이제 얼마나 오래되는지 알 수가 있었고, 혼밥하기 좋은 장소였다, 이렇게 딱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경험이었고 그런 곳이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 달동네 같은 경우에도 사라지는 게 이제 좀 마음이 아픈데, 개인적으로 좀 그런 우리나라의 옛 정취? 좀 그런 문화유산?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장소가 보존이 됐으면, 보존이 돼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